최상각에서 전설템 획득하자 640회 차예요. 현재까지 결과 총 6,400개 오픈하여 전설, 영웅, 템은 당연히 안 나왔고 파템 279개 획득하였어요. 갑니다. 역시 나 아무것도 안 나와요. 파트 함께 획득하였어요. 오늘의 결론. 할 말이 없을 때에는 가만히 있으라. 진정한 열정이 느껴질 때, 꼭 해야 할 말이 있을 때 그것을 정렬을 다해 말하라.